The battle begins at W N A Academy!
이제야 좀 풀리겠는데. 근데 포인트 이런 거 생각하면 너무 마음이 괴로워. <laughs> 이렇게 가야겠어. 그러면 그 상대도 안 돼. 아이씨, 뭐야? 야, 안 쓰는 것보단 낫지 이게. 빼앗자 그냥. 걔 이제 빠져나왔어. 마스터는 일단은 확정이네. 확정 시즌이야 완전. 안 빼앗아, 안 빼앗아 임마. 나 나한테 절대로 못 뺏겨. 그냥 딱 사람 많이 없으니까. 진짜 내 실력이 나오는데 그때 사람이 너무 많았나봐? 아, 그보다 더 <clears throat> 근데 그보다 더 심각한 게 매치 끝날 때 있어. 그게 뭔지 한번 보여줄게.
아, <clears throat> 쓰게 해줘, 쓰게 해줘, 제발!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일단 숨었고. 아니, 제 실력이 나왔는데 왜 초반에서는 이렇게 잘 안 됐지?
The Drone Master is... The Ippon Master is...
그리고 더 심각한 게 하나 더 있어. 아, <laughs> 다른 이유구나 이거. 오케이. 근데 랭킹 매치면 좀 수월해질 거야. 그래서 연습을 하면 되지 뭐. 피하고. 아! <laughs> 잠깐만. 이거 변신 당한 사람도 있긴 한데. 아! 아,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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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드럼비트는 아니야. 드럼비트도 요요랑 도넛도 내가 먹을 게 못 돼. 드론을 빼앗았고, 드론 빼앗고. 미안해서 어쩌지? 아, 근데 나 껌 데미지 받았는데 괜찮나? 세 번째 드론 빼앗고, 대형 무기 제작. <laughs> 사람들을 피하고, 아, 우선 드론부터 깨부수고, 관통 믹서기로 본때를 보여주는 거야. 야! 이씨! 야! 관통 믹서기로, 아니 관통 믹서기 쓰고 있는데 왜 방해? 야, 이거 관통 믹서기 할 때 공격받는 게 좀 단점인 것 같아요, 웬만하면. 아, 드럼 비트는 좀. 오케이. 아! 늦었네. 이제 못 빼앗아 먹어. 늦었어. 너무 늦었어. 저 일 등만 달성하면 되니까 내가 그 랭킹, 내가 그 랭킹 배틀에서 싸웠던 실력을 보여주겠어. 이렇게 하고 무기를 깨부수고 이폰. 그자 그자! 관통 믹스기! 가자! 이폰 연속 이폰 가보자! 나이스. 아, 허니펑크 하나만 얘기해라. 야, 허니펑크 노래인 거 너도 알고 나도 알고 있어. 오케이! 이 드론은 내가 접수하겠어. <laughs> 아, 빼앗겼네? 아. <laughs> 빼앗았네? 그쪽이다! 아, 드론, 드론! 마지막 드론 어딨어? 없네, 이거. 아! 응? 방금 전에 뭐였지? 오케이!
Nice. 시원한 일 등이다 이거는. 크루아상 아레나만큼은 좀, 아 제발 크루아상 아레나는 좀 이거, 야 크루아상 아레나는 너무 불리해. 면적이 무지하게 넓고 드론을 차는 것도 쉽지도 않아. 거봐, 이렇게 점프해야 되잖아. 하지만 드론이 나타났네. 깨부수자. <laughs> 이렇게 해버리고 이렇게 해버리고 저렇게 해버리고 튀자. <laughs> 어차피 배틀을 못하니까. 근데 오늘따라 유난히 잘하는 사람이 많은데? 한 개만 더 깨붙이면 돼. 어디 가는 거야? 이렇게 하고 대어무기 제작하고 꺼미술 가자. 처벌 블레이드 받아라. 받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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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받아. 아, 너무 욕심을 많이 냈나? 몰라. 그냥 좌우로 이렇게 공격을 하면 그러면 그 게이지가 차겠지. 근데 다음에 잘하면 되는 거야. 오케이. Nice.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유리조리 조리퐁 접어블레이드! 이거 한 방 맞으면 드론이 순식간에 쓰러져. 게다가 이걸로 상대한테 잘만 공격하면 그럼 그 이폰도 가질 수 있고 대박이지.
그 초보자한테 추천해주고 싶어, 드릴비스트는. 오케이. 오케이. 아, 되게 역으로 당하겠네 이거. Break attack! 아! 아이, 결정적인 순간에 이걸. <laughs> 이건 좀 아니지. 결정적인 순간에. 제가 자기가 이겼다고 해맑게 웃고 있네? 오케이. 삼 등. 삼 등은 아니지. 이 등, 이 등. 아니면 일 등. 드론이 안 나와! 아, 아깝다. 오케이. 아, 아, 아. 야, 이글시티는 좀 아니지. 이글시티 나한테 못 사는 동네야. 살기 힘들어. 왜 그런지 알아? 위로 올라가야 되지. 그리고 드론이 여기저기 멀리 떨어, 떨어져 있지. 이글시티는 나에게 있어서 좀 맞지 않은 그런 데야. 저기 사람 있네? 드론 좀 나와라? 나왔다?
사람이 많이 없네. 이상하게도. 아, 사람이 있어요. 사람이 있어요. 거미술 써서 이렇게 하고 대형 무기 제작. 아, 사람이 있네? 드럼 비트는 좀 피하고 싶어? 오케이. 좀 각오해. 멀찍이 떨어져서 배틀하고 싶었는데 드래곤이 최고지. 아, 잠깐만. 오케이. 그리고 그래서 이글시티를 싫어하는 거야. 드론이 잘 안 보여. 자! 그렇지! <laughs> 좋았어! 아, 그냥 그쪽으로 가자. 저쪽에 사람이 많을 것 같아. 많이 없어서 망정이지. 사람 있었으면 그러면 난 얼씬도 못했을 거야. 이글시티가 내 타입이 아닌 건 사실이야. 하지만 잘만 하면 괜찮아. 어떻게든. 사람이 많은 곳에 가지 않고, 그리고 드론 잘 찾아다니고 그러면 문제가 없을 것 같아. 아, 그리고 껌술도 확실히 사용하고 빼앗아 먹자. 좀 늦었네. 마지막으로 지렁이처럼 기어가서 벌처럼 쏜다. 아, 네네네. 나 끝.
The Drone Master is... The Ippon Master is...
오케이. 그럼 일 등이다. Nice. 오케이. Nice.
Let's go.